어서오세요. 입꼬리 살짝 올릴 수 있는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저희 키핑장이에요. 여기는 제가 이제 창만 모아놓은 곳인데 창이 너무 많아가지고 옆 다이까지도 침범을 했답니다. 지금 한참 이제 성장기지만 그래도 예쁘죠. 마리아예요. 이게 마리아라고 적혀 있고요. 요 아이 옆에는 홍상생술. 홍상생술 참 멋있죠. 홍상생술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박그림이죠. 네, 박그림 맞습니다. 박그림이고요. 소울랭이에요. 소울랭이 진짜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보시면 소울랭. 장마철이죠? 물 주지 마세요. 참으세요. 슬램핑크랍니다. 슬램핑크. 슬램핑크도 되게 예쁘죠? 슬램핑크고요. 뒤에 있는 아이는 후레뉴입니다. 후레뉴가 잘못 보면 오팔리나나 비슷하게도 생겼어요. 그렇죠? 후레뉴고요. 얘는 이제 우리 집에서 있던 아이들 이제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이게 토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는 에본이고요. 한스 에본이고요. 확실히 많이 탔죠. 얘는 묘옥의 창이고요. 이 아이 이름은 주니반이랍니다. 주니반이 보이시죠? 주니반이고요. 샴페인이에요. 샴페인인데 색깔이 되게 예쁘게 들어왔죠. 샴페인. 이 아이 이름은 라울이에요. 라울이. 라울이도 보시면 방역을 잘못해가지고 애들 얼굴을 다 버려놨습니다. 얘는 멕시코 자이언트고요. 보시면 멕시코 자이언트라고 보이시죠? 이 아이는 야생 콜로라타. 지금 환풍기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에본이고요. 에본 진짜 예쁘죠? 이렇게 한번 보시고, 손톱 한번 보시고. 그리고 홍상생술. 홍상생술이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죠. 저희 집 목값 자랑하는 레이 마리아도 있고요.
진짜 예쁘죠? 요 꽃이 완전 연꽃 같이 생겼죠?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원종 마리아고요. 이 아이는 프랭크죠? 블랙 마리아고요. 블랙 엣지네요. 그리고 또 샴페인. 저 나눔 공부하고 있어요. 나눔 공부 진행하고 있으니까 거기 가서 댓글 다시가지고 금요일날에 제가 실시간적으로 해서 추첨할 거예요. 추첨할 테니까 그쪽으로 와서 보시고 댓글 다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댓글 다시면 안 됩니다. 그게 맞는 조건에 맞는 제가 실시간적으로 해서 추첨을 할 겁니다. 뭐 핑크 샴페인도 보시면 이제 색깔이 이렇게 물이 많이 빠졌고요. 요 보시면 루브라도 그렇고요. 왁스입니다. 왁스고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가 이제 많이 이제 다져지고 있죠. 이렇게 크리스마스. 얘는 매혹의 창이 이게 금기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금이 있는 거고요. 제가 나눔 화분 진행하고 있으니까 수다육에서 도움 받으셨던 분들한테 나눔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거기다가 댓글 다시면 됩니다. 이 아이도 홍상생술입니다. 홍상생술 되게 많이 있죠. 샴페인이고요. 레드핑크고 몰개인 창도 있습니다. 홍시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알피니스 그레이가 엄청 크죠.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창들. 이 아이는 배션금입니다. 배션금. 배션금.
우사고요. 화면이 왜 이렇지? 얘는 듀얼 라이트. 바손유제 제가 조금 전에 앞전에 보여드렸던 영상이랑 좀 차이가 많이 나죠. 얘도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물들 거예요. 그리고 원종 에보니, 같은 에보니지만 보시면 이게 묵은 아이들은 이렇게 보시면 잎장이 짧고 통통합니다. 보세요. 그렇죠? 원종 에보니 같은 에보니에요. 근데 보시면 확실히 잎장 자체가 차이가 많이 나죠. 이렇게 원종 에보니 짜리몽땅 하면서 동글동글하니 참 예쁘죠. 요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약간은 제가 손톱이 날카로운 아이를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마사토 100월에서 지금 키우고 있는 것은 요는 이제 외반스고요. 마사토 100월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카 창이고요. 마사토 100으로 키우고 있는데 모닝 뷰티 한번 보실래요? 얼마나 짱짱하고 이쁘게 크는지. 요 아이가 모닝 뷰티 철화예요. 진짜 이쁘죠? 이렇게 마사토 100월에서 심어서 키우셔도 괜찮아요. 지금 여름에 지금 이제 분갈이 하시는 분들 있죠? 이렇게 마사토 100으로 해서 심어 놓으셔도 됩니다. 얘는 익스프렌트고요. 익스프렌트가 아니고 뭐죠? 갑자기 이름이 익스프렌트 맞나요? 엑스프렌트 샴페인이고요. 샴페인이랑 좋아하는 거는 좀 제가 좀 많이 키우죠. 화면이 깨끗하게 나오지가 않네요. 왜 이렇죠? 요전 이름을 못 찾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얘 크리스마스 묵은둥이 같아요. 요 샴페인 제이드 창이랍니다. 제이드 창 이게 모란장에서 이제 저렴하게 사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심어놨어요. 실버 스타 금입니다. 이게 금 보이시죠? 이게 금이랍니다.
샴페인하고는 되게 많아요. 보시면 너무 예뻐가지고요. 또 이쁜 아이들은 또 이렇게 제가 또 많이 또 사는 스타일이에요. 도감마리아고요. 이 아이도 보시면 헛개리에요. 헛개리가 1년 정도 키우면 요렇게 헛개리가 요렇게 되더라고요. 수형이 참 예쁘게 잘 갖춰져 있죠. 요 헛개리 레티지아 잼이고요. 모노케로티스랑 그리고 여기는 미니 고상홍 제가 합식해 놨어요. 얘는 청샴페인, 로에반스, 마드리드 금이에요. 마드리드 금이고요. 누헨의 진주. 이렇게 수형이 잘 잡혀 있는데요. 이게 조금 잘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조금 안타깝네요. 이렇게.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착불 나눔 하고 있으니까 거기다가 댓글 다시면 됩니다. 착불 나눔. 여기다가 댓글 다시면 안 되고요. 착불 나눔은 따로 정해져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공구합니다. 그래서 댓글 다시면 됩니다. 저희 또 작은 사치철화도 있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